믿음 안에서 세우신 제단. 우리 교회가 창립 사십 주년을 맞았습니다. 지난 사십 년 동안 당회장님을 통해 펼치신 권능의 사역, 그리고 은혜와 감동을 되새기는 창립 사십 주년 기념 행사. 시월 십육일 주일 오후 세 시 부천체육관에서 만민의 창립 사십 주년을 기념합니다. 일 부는 당회장 직무대행 이수진 목사님의 창립 사십 주년 기념예배로, 이 부는 예능위원회의 다채로운 축하 공연, 삼 부엔 캘리그라피, 캐리커처, 풍선 만들기 등 성도님들께서 직접 체험하실 수 있는 다양한 부스 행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
이것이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요 주님이 주시는 평안인 것입니다.
우리와 함께했던 영광의 순간들을 회고하며 만민을 이끌어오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감동의 현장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